오끼 오끼.
Sweet potato donuts.
고구마, 고구마, 펠렛치즈, 찹쌀가루, 설탕입니다. 먼저 고구마 껍질을 벗겨주세요. 그리고 고구마는 깍둑 썰기를 한 다음 찜기에 약 십 분간 쪄줍니다. 준비된 볼에 찐 고구마를 으깬 후 찹쌀가루, 설탕을 넣고 주물주물 해주세요. 어느 정도 으깬 고구마에 펠렛치즈를 넣은 다음 이쁘게 만들어주세요. 준비된 팬에 기름을 두르고 만들어 놓은 고구마를 기름에 튀겨줍니다. 끝으로 완성된 요리 위에 sugar powder를 뿌려주시면 바로 오늘의 요리 고구마 도너츠 완성입니다. 오늘 우끼우끼의 요리 맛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